대결입니다. 진영화 선수와 김재춘 선수가 대결을 펼치는데 프로토스를 잡기 위해서 고강민 이후에 김재춘 선수까지 내보냈어요.
네.
김재춘 마저 무너지게 되면 오늘 3대0 분위기거든요.
예, 원래 계산은 고강민이 진영화를 잡아주고 또 고강민을 잡기 위해서 저그가 출격을 하게 된다면은, 그리고 고강민이 패배하게 된다면은 김재춘이 그 고강민을 잡아낸 저그를 잡는 것이 시나리오였을 텐데 진영화 선수가 고강민을 꺾어버렸기 때문에 확실히 좀 계산에 어긋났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번 3세트 경기 KT가 승리를 거두기 위해서는 김재춘 선수와 진영화 선수를 잡아줘야 됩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경기 가겠습니다. 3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7시 빨간색에 김재춘 선수가 보이고 있어요. 김재춘 선수 7시고요. 그리고 이에 맞서는 진영화 선수는 5시에서 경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네, 이 진짜 지금 2대0으로 몰리고 있는 상황에서 세 번째 세트에서 김재춘 선수가 나왔다라는 거 절대로 지면 안 된다는 뜻이거든요.
네.
그렇죠.
그렇죠.
공격은 마지막 한 명밖에 없어요.
네. 어려운 임무를 지금 준 겁니다. 지난 경기에서 신대근과 신희승 선수를 잡아내고, 팀에게 1승 남겨준 김재춘 선수거든요.
네. 고강민과 이제 김재춘이 승리를 합작하면서 이스트로가 무너졌죠. 예, 바로 그때 아주 기분 좋은 상황을 오늘 경기에서도 연출을 해보려고 했었는데, 진영화 선수의 의외의 선전에 지금 그 고강민 선수가 무너졌고, 그리고 선봉이었던 우정호 선수도 무너졌습니다.
네.
물론 뭐 김재춘 선수가 물러난다고 할지라도 이영호라는 진짜 초특급 에이스가 버티고 있기는 하지만 CJ 엔투스도 가지고 있는 멤버들이 워낙 화려하기 때문에 승리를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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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은 예, 시작은 구드론이고, 게다가 뭐 또 이영호 선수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박지훈 선수라든지 또 박찬 선수가 나올 수도 있는데, 어찌됐든 진짜 말씀해주신 대로 그 카드가 CJ 엔투스에서 더 많다라는 거 부담되죠.
바로 spawning pool. 네. 그렇죠.
네.
네.
김재춘이 꼭 잡아줘야 돼요.
진영화 선수 외에도 뭐 지금 다량의 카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확실하게 잡아내지 못하면 힘든 싸움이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예, 뭐, 조병세 선수뿐만 아니라 김정우 선수, 한상봉 선수까지 지금, 벤치에 앉아있는 멤버들이 워낙 화려하고 또 그리고 개인전에서 능력을 보여주는 선수들이기 때문에 아직도, 걸어가야 갈 길이 굉장히 험난한데 이 진영화 한 선수를 꺾지 못해서 여러 장의 카드를 소비한다라는 것, KT 매직엔스, KT 프로게임단의 미래가 좀, 이번 경기에서는 좀 어두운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네. 네. one gate 이후에 가스 올리고 있는 진영화 선수입니다. 지금 잘하고 있어요.
예. 또 기술적으로 또 진영화 선수가 더블 넥서스를 시도하지 않고 게이트를 올려줬기 때문에 또 때마침 또 김재춘 선수가 구드론 플레이를 해줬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진영화 선수가 되게 좋은 겁니다.
예. 그렇죠. 네. 정찰로는 지금 김재춘 선수가 좋습니다만 진영화 선수는 바로 게이트예요.
네.
뭐 zealot이 한 마리 정도만 나와 있어도 probe 뒤쪽에 세 마리만 잘 세워두면 이 zergling 몇 마리 못 들어오거든요.
예.
결국에 진짜 zealot 한 마리를 때 맞춰 타이밍 맞춰서 뽑아주면서 tech tree를 쭉쭉 빨리 올려주면은 프로토스가 굉장히 좋게 시작할 수가 있어요.
예. 그렇죠. zergling 나오는 것까지 확인을 하고요.
네, speed up까지 찍으면서 앞마당 가져가고 그 다음에 바로 가스 쪽에다가 또 드론 붙이면서 tech를 빨리 타는 이런 그 스타일의 저그가 아니라 일단은 그 구드론 spawning pool 지어놓고 가스 트릭 해서 드론 조금 더 확보하고 그 다음에 zergling 한 4기 정도 뛰어나가면서 앞마당 확장 기지를 가져가는 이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거는 tech tree를 빨리 올리는 것에 좀 괴롭힘을 당할 것 같습니다.
네. 예. zealot 두 개로 입구 좀 막고 있습니다.
네.
자, 살짝 나왔다가 뒤쪽으로 물러섰죠. 진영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는 프로토스는 그러니까 압박 타이밍만 좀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뭐 corsair tech 올라가기 딱 바로 직전에 뭐 3zealot 아니면 3zealot 플러스 1 dragoon 딱 요 정도 probe로 정찰해가면서 zergling이 안 나온다.
네.
그럼 바로 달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 발업이 되면은 달려가지 못할 수가 있는데 발업이 되지 않은 zergling이기 때문에 그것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을 거예요.
네. 안쪽 들어가서 상대방의 체제를 확인하고 있죠. 진영화. 추가 hatchery 올라가는 것까지 확인을 합니다.
네, 뭐 zergling을 쏟아붓는다거나 아니면 lair 이전에 hydra를 쏟아붓는 이런 공격 아니라면은 확실히 진영화 선수가 먼저 공격권을 가진 상태에서 저그를 괴롭힐 수가 있겠고요.
네.
상대방의 tech를 지금 overlord로 확인하고 빠지는 이런 상황인데 김재춘 선수는 그 corsair가 나오고 그 이후에 tech가 올라간 이후에 프로토스의 공격을 얼마나 한 차례 잘 선방을 하느냐에 따라서 경기 운영이 달라질 수 있겠습니다.
네. one dragoon이 딱 나온 뒤에는 저 이zealot과 함께 앞쪽에 있는 zergling을 먼저 제거를 해주고 저 zergling을 살려줘야 되거든요. 이 zealot dragoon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체크를 해줘야 되는, 여기서 dragoon이 같이 때렸으면 한 마리 정도 잡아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컨트롤 좋아요, 김재춘 선수.
네. 오는 병력 보고 뒤쪽으로 빼줬죠. hydralisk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일단 상대방의 tech가 빠르기 때문에 overlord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선택인데 여기까지 진영화 선수가 알고 있단 말입니다. one gate로 출발을 했고 그 다음에 tech를 빨리 올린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이제 corsair와 dark templar 그리고 지상군 모은 것을 바탕으로 해서 앞마당 쪽으로 강하게 달려들 수 있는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방어타워도 아낌없이 건설하면서 기본 병력도 충실하게 뽑아놔야지만 이 진영화 선수의 corsair dark templar 그리고 지상군의 압박에서 그나마도 손쉽게 벗어날 수 있습니다.
예.
네.
네, 진영화 선수도 움직임이 좋습니다. 저 3드라 one zealot 타이밍이 저그한테는 무서울 수도 있는데 반대로 프로토스가 아무것도 못하고 잡히게 되면 역 zergling 러시에 그냥 무너져버릴 수가 있거든요.
네.
왜냐하면 프로토스는 one gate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앞마당을 좀 가져가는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렇죠. zergling이 계속해서 생산이 되고 있고요.
네.
자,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위쪽에 또 있어요.
어우, 위기인데요?
네.
저글링으로 일단 앞마당을 먹으려고 준비하는, 이거 지금 Dark Templar가 뛰어나오지 않으면은, 예, 이 speed up된 다수의 저글링에 의해서 앞마당을 지키고 있는 이 병력마저도 다 잡힐 수가 있어요.
그렇죠.
Dark Templar.
위기가 풀렸는데요.
High Templar 선수 위기.
예.
자, 뒤쪽 물러서서 라인 다시 재배치하고 있는데요. 자, 빈틈으로 그냥 나와버립니다.
예. 예, one gate tech는 빠릅니다만은 one gate라는 약점이 있기 때문에 병력이 죽어버렸을 때 다시 보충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Dark Templar가 지금 나왔습니다. 딱 나왔는데.
예.
예, 이 one gate는 더블 넥서스와 달리 어떻게 보면 약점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 약점들을 거의 막 99%는 좀 보완할 수 있는 정도의 그런 감각을 보여줘야 되거든요.
예. 네.
네.
당했네요.
예.
계속해서 저글링이 추가가 되고 있고요.
예, 공격을 통해서 상대방의 견제 타이밍을 완벽하게 뺏겠다라는 이런 생각이죠.
네.
아, 이러면서 김재춘 선수는 Mutalisk 그냥 띄워버리면 이제 Spire tech 올라가면서 Mutalisk 띄워버리면 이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할 게 별로 없어요.
네. 아, 안쪽으로 저글링 계속해서 찔러놓고 있는 김재춘 선수입니다.
네, one gate의 약점을 김재춘 선수가 아주 노련하게 잘 캐치를 하고 있습니다.
네.
뭔가 먼저 공격하게 놔두면 되게 까다롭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먼저 공격하게 놔두질 않고 저글링 왕창 뽑아가지고 상대방이 앞마당을 먹으려고 소수 병력으로 지키고 있는 타이밍을 공략했다라는 것. 예, 공격을 통해서 수비가 된 상황이죠, 지금은.
네.
지금 계속해서 입구 쪽에서.
네.
우선 뭐 김재춘 선수는 지금 Lurker를 생산해줘도 되고 Overlord speed up을 통해가지고 다수의 히드라 러쉬를 해줘도 되고요. 지금 여러 가지로 해줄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
네. High Templar가 준비가 되고 앞마당 쪽에 캐논 라인이 형성이 될 때까지는 무조건 김재춘 선수가 공격권을 갖고 있는 상황이죠.
네.
아, Dark Templar 여기서 무의미하게 죽으면 안 됩니다.
어우.
야, 저 Dark Templar도 위쪽 라인에서부터 왼쪽 벽을 타고 올라갔으면 살아서 올라갔을 것 같은데 신경을 못 써준
아,
네.
상황이고요.
예, Overlord speed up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지금 High Templar가 두 기 이상 캐논 여러 개와 함께 지금은 입구 쪽을 수비하지 않으면 곤란하거든요.
이번에는 히드라가 준비가 돼 있죠.
그렇죠. 이게 사실 진짜 깔끔하게 프로토스가 뭐 저글링 러쉬 이런 거 다 막아냈으면 뭐 넥서스가 지금쯤이면 완성되어 있을 타이밍인데 힘들어요.
네.
지금 위기예요.
네.
또 위기예요.
예.
다시 한번 병력 모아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는 김재춘 선수.
One gate tech는 빠르지만 어차피 기본 병력은 많지 않을 거다라는 것을 김재춘 선수가 완벽하게 간파를 했어요.
아, 들어간다.
이거, 네.
아, Overlord speed up이 돼 있죠.
김재춘 선수가 공격에 매진하느라고 이 병력을 놓쳐버렸으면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공격에 신나게 매진하다가 좀 잘 들어갔네요.
예. 아,
예, 잘 들어갔습니다.
예. 이제는 넥서스
야,
네.
올려야죠.
아, 이걸 제거를 못 해줬네요.
야, 예. 이거 조금 더 신경 썼으면 드론이 이렇게까지 썰릴 정도는
야,
이게.
그렇죠.
아닌데, 예, 그리고 이제 Dark Templar가, Spire가 올라간다라는 사실까지도 지금 확인을 했습니다.
네.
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잡아줬어요. Overlord speed up까지 됐었는데 드론을 많이 썰어줬는데 그 첫 바퀴가 들어갔으면 드론 더 많이 쓸어줬을 텐데 그래도 한 타이밍 위기는 프로토스가 좀 넘긴 상황이에요.
네. 예, 이제는 게이트웨이를 조금 확보를 해서 상대방이 다른 형태로 공격을 올 수 있다라는 것까지 대비를 좀 해줘야 됩니다.
네.
네, 아직까지 one gate.
예. 네, 그리고 spire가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은 나중에 엇박자로 또 mutalisk를 찍어서 본진 안쪽까지 괴롭히면서 지금 나와 있는 high templar를 잡아줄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corsair로 꾸준하게 지금 정찰하는 것도 좋겠고, 그 다음에 이제 게이트웨이 확보를 해서 상대방의 공격 패턴에 대해서 지상 물량으로 대비할 수 있는 정도로 상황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렇죠.
high templar 4기면은 정면 수비 가능해요.
지금 어찌됐든 저그는 선택할 수 있는 카드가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저 spire에서도 scourge가 몇 마리 나와서 corsair 잡아주면서 drop을 통해서 또 피해를 줄 수도 있겠고 아니면 진짜 그냥 mutalisk가 7, 8개 나와가지고 뭐 본진을 압박을 들어가도 되고요.
네.
선택할 수 있는 거 진짜 김재춘 선수 자유예요.
네, 앞마당이 활성화되고 그 다음에 robotics 건설되고 dragoon 나오기 이전까지는 김재춘 선수가 무조건 멀티든 아니면 공격 그 유닛이든 선택할 수 있습니다. corsair 하나는 되게 잘 살리네요, 지금.
네. nexus를 완성하고 지금 계속해서 자원 채취하고 있죠.
예. 예.
mutalisk가 나옵니다, 이번에는요.
본진에 지금 cannon 하나 안 끼고 있으면, cannon 몇 개 안 끼고 있으면은 결국 이 mutalisk가 다수 모였을 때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을 춤추면서 피하면서 본진 안쪽에 타격 줄 수 있거든요.
없어요. 네, 아칸 준비하고 있죠.
예. 네.
아래쪽 내려가는데요.
좋은 타이밍에 아칸 나오네요.
예, 지금은 김재춘 선수의 mutalisk 실수를 좀 기다려야 되는데,
자, 이게 실수입니다.
야! 제대로 들어갔네요!
아칸이 하나가 붙게 되면은 지금 저 HP가 빠져있는 mutalisk는 도망가야 됩니다. 건물 끼면서 싸우거나요.
그렇죠. 예. 아, 김재춘 선수의 실수를 기다려야 되는데 실수가 지금 나왔어요, 또.
와!
예.
제대로 한 방 맞았죠?
네, 이 뚱뚱해가지고 건물 때문에 지금 mutalisk를 제대로 때리지 못하는 이런 상황인데, 이게 cannon 하나 완성되면 HP가 빠져있는 mutalisk는 도망가야 돼요.
아,
corsair 둘 아칸에.
그렇죠.
예.
네, corsair 두 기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수비 한번 제대로 해냈네요.
그렇죠. 아칸에 스치기만 해도 에너지 빠진 mutalisk는, 이거 어디 가나, 이거 어디 가나요?
실수가 나왔어요. cannon 하나 더 완성되고 앞마당에서 가스도 캐고 있고 자원이 활성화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robotics 확보하면서 상대방의 lurker에도 대비할 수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네.
네. 아, 진영화 선수는 dark templar 한 마리 정도만 더 생산을 해줘서 이 김재춘 선수의 멀티를 좀 체크하는 그런 움직임이 나와주면 상당히 좋은데,
Templar를 잘 끌어줬어요.
네, 중간에서 이런 식의 플레이는 좋은데, 예, 일단은
오.
또 맞아.
아,
아하, 이게, 예, 아, 그쪽으로 가나요?
야, 네.
예. 자, 꽤 많이 맞았습니다.
네.
네, 전등불에 그냥 달려드는 그 불나방 같은, 예, 이런 mutalisk의 모습이었는데 계속해서 진영화 선수에게 힘을 불어넣어주는 이런 컨트롤이 나와서는 안 됩니다.
예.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저그한테 가장 중요한 유닛은 다름 아닌 mutalisk예요.
네.
가장 중요합니다.
네, 아까 경기에서도 그런 교훈을 바로 느낄 수 있었지 않습니까? 가스와 자원을 어느 정도 이제 희생을 해가지고 만드는 mutalisk이기 때문에 mutalisk가 제대로 활약을 해주지 않으면 그만큼의 유닛 공백에 의해서 프로토스에게 굉장히 무력해질 수 있거든요.
네.
자, corsair로 정찰 한번 하고요.
네.
mutalisk가 9시 쪽으로 왔어요.
진영화 선수 오늘 유독 corsair 운영이 참 좋네요.
네. 시선을 한번 끌어준 다음에, 그래서 Dark Templar 좀 들어갈 생각인데, 방어를 좀 제대로 해주고 있고요.
예.
네.
김재춘 선수가요.
예.
그렇죠. 하이브가 아직 올라가지 않고 있고요.
예.
네, 러커가 눈에 보이는가 안 보이는가 계속 지금 확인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고요. 뭐 확장기지 쪽으로 견제를 들어가서 대박을 칠 수는 없기는 하겠습니다만은 일단 프로토스가 앞마당 자원을 바탕으로 지금 유닛 조합을 꾀하고 있다라는 측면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한 방을 띄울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네.
Templar가 게다가 mana를 계속 모으고 있어요. 그렇다면 순수 히드라 조합은 그냥 질템, 그 다음에 악한 러쉬에 녹아버릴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이제는 zergling lurker 조합으로 좀 체제 전환을 해줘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고요. 이게 진짜 프로토스가 초반에 진짜 저글링에 그렇게 피해를 받았는데, 그거 감안하고 생각해보면 지금 엄청나게 잘 살아난 거예요.
네.
네.
물론 뭐 김재춘 선수의 실수가 좀 있었지만은, 저 Dark Templar가 또 변수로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오. 그렇죠.
히드라가 입구에 대기한다고 하더라도 아까 그 살짝 놓치면서 드론 데미지를 기분 나쁘게 봤거든요. 예, 멀티 쪽으로 가는 지금 드론 체크했습니다.
예.
예, dragoon 이제는 로보틱스 올리면서 dragoon 준비해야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이 타이밍이면은 히드라가 이제 러커로 변태가 됐을 거다.
여기서 봤어요, 봤어요. 아, 제거를 해주네요.
예, 러커로 변태할 타이밍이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 수 있는 거거든요.
네.
저 Dark Templar가 저 9시 쪽으로 올라가지 않고 드론을 잡은 이유가 저 9시 멀티까지는 괜찮다 이거예요. 어차피 저그가 프로토스 상대는 멀티 하나는 기본적으로 더 돌아가야 되거든요, 프로토스보다. 이런 상황에서는 뭐 진영화 선수가 무리할 필요 없이 병력 갖춰주고 한번 나가서 만약에 밀 수 있는 상황이면 밀어버리고 밀 수 없는 상황이면은 저 10시 라인의 멀티, 저 2시 라인의 멀티를 가져가면 그만이에요.
네.
네.
아, 입구 쪽은 그냥 확 들이받았다가는 진짜 큰일 날 수 있겠는데요.
templar 다수 보유하고 있죠? 예. 자, 병력을 어느 정도 지금 모아서 압박을 넣을
예. 자, 예,
예.
준비를 하고 있는 김재춘 선수인데요.
실어서 본진.
태웠죠, 태웠죠.
예.
예, 이 김재춘 선수도 조심해야 되는 것이 만에 하나 이거라도 만약에 실패가 된다면 그 다음은 또 진영화 선수가
네.
예.
좋아지는 상황이 분명히 옵니다.
그렇죠.
Dragoon도 지금 마침, 보강이 됐고, observer가 없기는 합니다만, high templar가 되게 많기 때문에, 이게 적절하게 지금 잘 안 떨어지게 되면은, 한꺼번에 뭉쳐서 떨어졌을 때 high templar의 psionic storm 몇 방에 완전히 다 녹아버릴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네, 병력 계속 추가하고 드랍 준비까지 하고 있는 김재춘 선수입니다.
네. 여기 찌름과 동시에 드랍이 동시에 들어가야 됩니다.
예.
예.
사실 지금 가장 좋은 상황은 저가 멀티를 늘리는 것이 가장 좋은데 드론도 잡혔기 때문에 멀티를 못 늘리는 상황에서 이 양방치기가 통해야 되는데요.
네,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
본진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김재춘 선수 확실하게 여기서 무너뜨려야 돼요.
예, 넥서스 주변에 상계 드랍이 돼야 되는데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High templar가 다수 있다라는 것이 변수입니다, 지금.
내려야죠.
예.
High Templar.
여기서 lurker까지 내려놓고 있습니다.
자, 위쪽에서.
Templar 한번 계속, 자, templar가 한번 제대로 뒤졌습니다. 병력 꽤 됩니다.
예.
근데 probe를 잘 살렸기 때문에, 이거 옵저버 나오면 또 머리 맞겠는데요,
probe는 잘 살렸고요. 예.
네.
이거.
네, 추가로 좀 내려가고 있고.
넥서스를, probe가 잘 도망갔고, 넥서스를 못 깬다면은, 예, 곤란하죠. 이거 그냥 달려드는데요?
양쪽으로 좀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고요.
네.
저 2시 라인에 있는 Templar가 좀 내려와줘야 돼요.
그렇죠.
뚫어버려야 김재춘 선수고요.
예, 한 방의 공격이 아니라 위쪽으로 살짝 찔러놓고 앞마당으로 달려드는 김재춘 선수의 아주 그 힘든 공격인데요.
네.
예, 이게 분명히 넥서스, 여기,
그렇죠. 옵저버가 딱 나왔습니다.
예, 넥서스뿐만 아니라 지금 probe도 많이 잡아줘야 돼요.
네. 옵저버! 자, 옵저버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 체력이 지금 거의 없고, 좌쪽으로 들어가서 probe 잡아주고 있습니다.
예, 예,
김재춘.
예.
아, 셀러커 제거.
네, 지상군이 얼마나 남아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이후에 추가타가 기본 병력으로 계속 오거든요.
네.
High Templar가 많기는 했습니다만 위쪽 멀티 지역을 살짝 찌르고 앞마당으로 달려드는 게 대박이네요.
네. 경기 끝났습니다. 김재춘 선수가 1승을 따냈습니다. 진영화 선수 잡아냈어요.
아, 이 과감한 한방 공격이 상당히 훌륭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적어도 제2의 멀티 말고 그 다음 멀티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위험할 수도 있는 순간이 올 수가 있었을 텐데 타이밍 잘 계산하고 2중치기, 3중치기로 밀어내면서 잘 끝냈어요, 김재춘.
네.
네. 그 위쪽에 High Templar가 그 추가 멀티 하려고 하는 그 지역에 High Templar가 3기나 있었기 때문에 그쪽으로 달려드는 것보다 본진 쪽으로 흔든 이후에 앞마당으로 probe가 빠진 타이밍에 앞마당을 그냥 밀어버려야겠다라고 판단한 것이 아주 그 적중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괜히 어정쩡한 선택되면서 drop은 drop대로 막히고 멀티 견제는 멀티 견제대로 안 됐다면은 dragoon이 모이는 타이밍이었기 때문에 김재춘 선수도 되게 위험할 수 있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한 번의 공격이 되게 아프게 들어가면서 진영화 선수가 무릎을 꿇고 말았습니다.
그렇죠. 3세트 경기에 주역한 김재춘 선수가 프로토스 진영화 선수 잡아주고 1승을 추가했습니다. 이번 세트는 내줬으면 힘든 싸움이 계속 이어질 수 있었는데 김재춘 선수가 중간에 제대로 해결된 노릇을 해줬네요.
그렇죠. 이번에 진짜 김재춘 선수까지 무너졌으면 진짜로 힘들었을 수도 있고 올킬도 나왔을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아, 김재춘 선수가 고강민 선수가 못해준 몫을 다 해주고 있네요.
네. 그렇죠. 지난 경기에서 2연승으로 팀에게 1승 남겨줬던 김재춘 선수 지금 2승 내지 뭐 3승, 4승까지 지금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기회를 잡았거든요. 과연 계속해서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재춘 선수 초반에 뮤탈리스크 사용해주면서 진영화 선수의 템플러에 의해서 좀 피해를 봤습니다만 그래도 그 이후에 양동작전을 잘 펼쳤어요.
예, 좀 수동적으로 플레이한 게 아니라 상대방은 one gate고 나는 3 hatchery니까 zergling으로 상대방을 충분히 공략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반에 빨리 테크가 올라간 프로토스를 상대로 전혀 위축되지 않은 경기 운영을 통해서 프로토스가 테크는 빠르되 뭐 제대로 견제할 수 없게끔 만든 이 김재춘 선수의 압박 플레이가 좋았죠.
네.
네. 이 one gate를 시도했었을 때 다수의 저글링 러시가 딱 앞마당을 가져가기 직전에 저글링 러시가 상당히 무섭거든요. 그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프로토스가 언덕 위쪽에 캐논 하나 짓는다든지, 그리고 밑으로 내려온다든지, 아니면 4zealot one dragoon, 예, 빌드를 사용하면서 dark templar를 뽑는다든지 이런 빌드를 많이 사용하기 마련인데 이 저글링 러시를 너무나 배제했어요, 진영화 선수가.
네.
작전의 성공이었죠.
네.
그렇죠.
그리고 상대방의 tech를 확인하고 어차피 tech는 빠르다고 할지라도 게이트는 one gate니까 기본 병력 계속 잡아주고 zergling 이리저리 뛰게끔 만들면은 dark templar가 나오고 corsair가 있다고 하더라도 공격을 못하는 상황이 된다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3hatchery에서 zergling 한 차례, 뭐 두 차례 이런 식으로 강하게 쓰면서 overlord speed up을 준비한 김재춘 선수의 모습이었는데 mutalisk 나오는 시점에서는 진영화 선수의 수비가 잘 되면서 결국 앞마당이 돌아가는 타이밍을 줬거든요.
네.
하지만 그 이후에 drop까지 시도를 해가면서 앞마당을 치는 상황이 나왔기 때문에 김재춘 선수가 진영화 선수에게 아주 세찬 공격을 허용하지 않고 경기를 승리로 장식하는 결론으로 경기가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렇죠. 초반에 zergling 러시에 의해서 진영화 선수가 많이 피해를 봤거든요. 그 이후에 어느 정도 극복을 했습니다만 김재춘 선수의 다량의 물량을 막아낼 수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mutalisk로 진짜 많은 이득을 못 챙기면서 프로토스에 좀 기회가 올 뻔했었는데 결국에는 그 이후에 진짜 여러 가지 공격으로 마무리를 지어버리네요, 김재춘 선수가.
네. 그렇죠. 네. 판자의 능선에서 과연 어떤 선수를 올려보내게 될지 김재춘 선수가 지금 살아남았거든요. 자, 또 신예경 신동원 선수를 올려보내네요.
예, 신동원 선수 저그 유저인데요. 이 김재춘 선수가 저그전 승률이 괜찮거든요.
네.
예, 다른 종족전보다 저그전 승률이 높은 김재춘 선수이기 때문에 이 신동원 선수가 김재춘 선수를 상대로 과연 어떤 선전을 보여주게 될까 좀 궁금합니다.
네. 그렇죠. 판자의 능선에서 김재춘 선수를 잡기 위해서 신동원 선수를 올려보냈습니다. 강력한 저그 지금 다수를 갖추고 있는 CJ 엔투스에서 기대주 신예 카드 신동원 선수를 사용했어요. 어떤 경기 결과가 나오게 될지 잠시 후에 네 번째 경기에서 지켜보겠습니다.